그 시절엔 누군가 나를 떠올렸다는 걸 삐삐 한 통으로 알 수 있었어. 허리춤에 찬 삐삐가 진동하면 심장이 먼저 반응했지. 조심스럽게 꺼내서 번호를 확인하고 괜히 혼자 미소 지었어. 그 사람일까? 그 숫자에 담긴 의미는 뭘까? 1004는 너는 천사야. 1010235는 열렬히 3호의 등. 숫자로 마음을 주고받던 시절이었지. 공중전화 앞에 서서 동전 들고 망설이던 기억. 말 한마디 못 남기고 그냥 돌아선 날도 있었어. 기다림은 길었지만 그만큼 마음도 깊었어. 답장을 못 받아도 서운해하지 않았고 그저 누군가 나를 떠올려줬다는 사실에 하루가 따뜻해졌지. 요즘은 수백 개의 메시지가 와도 하나에 감동하기 어려운 시대지만 그땐 숫자 몇 개에 가슴이 뛰었고 진동 한 번에 세상이 달라졌어. 그 작은 기계 하나의 설렘도 그리움도 사랑도 들어있었던 그때야. 너도 혹시 그 번호만 봐도 숨이 멎을 것 같았던 기억 아직도 간직하고 있니? 그 시절 삐삐가 울리던 순간 당신은 누구를 떠올렸나요? 댓글로 당신만의 숫자 남겨주세요.